안녕하세요, 케르밸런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캐릭터 설계 분석을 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다른 할 이야기도 많긴 한데 이쪽 시리즈도 너무 방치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이죠. 물론 1섭의 신캐를 따라가든 아니면 한 섭의 신캐를 따라가든 그렇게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어차피 템포를 못 따라가는 거 솔직히 확인했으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뭐 사실 방송을 켜서 뭐 메모장으로만 대충 설명한다거나 하면 1섭 템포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랬다가는 편집 때문에 영상이 더 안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아무튼 오늘 다룰 학생은 노노미, 바로 제 최애 캐릭터입니다. 근데 사실 워낙 블루아카에서 개성 강한 캐릭터들이 많다 보니까 재밌는 캐릭터는 못 되다 보니까 그렇게 인기가 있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나마도 주인공격인 대체기 멤버가 아니었으면 완전히 공기화됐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다행히 수영복이 나오면서 인기가 한번 고점을 찍긴 했는데요. 수영복은 다음 기회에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원본 노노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특징적인 건 게임 오픈 때 이벤트로 제공한 학생이죠. 뽑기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엘리그마를 써서 성장시킬 수밖에 없는 캐릭터인데요. 가차에서 전혀 나오지 않는 데다가 이벤트로는 3성 정도 찍을 LF를 준 게 전부여서 육성 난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거의 2년쯤 지나서 한정 캐릭터처럼 숙련 증서를 얻을 수 있게 되었죠. 한 서브에는 곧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럼 노노미는 인게임에서 어떤 학생일까요? 전체적으로 보면 적당한 성능 캐를 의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하게는 범용성 높은 관통 타입의 광역 딜러죠. 예를 들어서 오픈 당시의 입지를 보면 굉장히 훌륭한 편인 걸 알 수 있는데요. 캐릭터의 설계상을 기준으로 볼 때 오픈 당시에 관통 타입에서 평범하게 광역 딜러라고 할 만한 거는 노노미, 츠루기, 준코 정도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이오리나 스미레도 일단은 광역 공격이긴 한데 너무 범위가 좁고요. 호시노나 히우미 같은 경우에는 딜러라고 보기가 좀 어렵죠. 그나마도 준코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좁다 보니까 은근 여러 마리 집어넣기가 어렵고요. 츠루기의 경우에는 뿌릴 수 있는 광역딜의 고점은 높은 데 비해서 평타 기반이다 보니까 범위 컨트롤도 어렵고요. 한 발 한 발의 파괴력이 약한 등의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노노미는 특유의 넓은 범위 덕분에 가장 안정적으로 광역 타격을 할 수가 있죠. 심지어 그 외의 설계를 들여다봐도 전반적으로 잘 짜여진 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장비의 경우에는 모자, 헤어핀, 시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헤어핀은 뭐 그렇다 치고 모자랑 시계는 공격력과 치뎀이 가장 높이 올라가는, 다시 말해서 화력의 고점이 제일 높은 조합입니다. 게다가 기본 스킬도 자체 공격력 버프에 강화 스킬은 화력 고점이 가장 높은 치명 데미지, 심지어 서버 스킬도 추가 피해를 주는 스킬이라 전부 화력을 높이기 위한 시너지 구성이 되어 있죠. 이런 스킬들의 지원을 몽땅 받을 수 있는 EX 스킬 같은 경우에는 군더더기 없이 그냥 깔끔한 광역 딜링 스킬이죠. 다만 이런 구성에도 불구하고 범용적으로 쓰이진 못했는데 아무래도 활용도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성능에 관해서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볼 건데요. 기본 공격력 자체는 딜러 포지션만 놓고 봤을 때는 중간에서 살짝 아래로 평범한 수준이고요. EX 스킬의 개수도 5코스트 광역기 치고는 높은 편이 아니에요. 보통의 4코스트 광역기들하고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준이고요. 다른 5코스트 광역기들의 경우에는 보통 특수한 옵션들이 붙어 있어서 직접 비교는 어렵지만 그래도 대체로 노노미 EX보다는 계수가 높게 책정되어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앞서 말했듯이 노노미는 장비와 강화 스킬이 딜러로서 제일 고점을 내기 좋은 조합이고요. 첫 헤세드를 경험해본 분들은 아마 이 스킬에 상당한 PTSD를 갖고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비교적 고효율의 자체 강화 버프까지 갖고 있죠. 물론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 고성능이라고까지 보려기는 어려운데요. 어차피 인플레라는 건 일어나기 마련이고 스킬 하나로 전체 성능 비교를 하는 건 어려운 부분이긴 하죠. 아무튼 이런 기반이 있는 덕분에 실제 화력이 약하다고 보긴 어려운데요. 예를 들어서 광역 관통 딜러로 흔히 쓰이는 체리노나 모모이의 경우에는 아예 경쟁 상대가 못 될 정도로 화력 포텐셜이 떨어지고요. 준코의 경우에는 자기 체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훨씬 높은 계수를 배정받았고 애용품으로 공격력도 기존보다 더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비교해보면 그리 큰 차이가 안 난다는 걸 알 수 있죠. 심지어 그 히나하고 비교해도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코스트 차이를 고려하면 노노미가 오히려 낫다고 볼 수 있을 정도죠. 물론 스킬이나 장비 구성상 아코나 히마리 같은 외부 버프를 계산하면 노노미가 약간의 손해를 보긴 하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준수한 화력을 자랑한다고 볼 수 있죠. 특히 총력전에서 히나가 활용되었을 때의 위력을 생각하면 포텐셜 자체는 이미 충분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범위면에서도 여기서 비교한 학생 중에서 체리노 정도를 제외하면 가장 좋은 범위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이렇게 넓은 범위와 높은 딜량 덕분에 시즌1 전술대회에서는 조커픽으로도 종종 쓰였을 정도입니다. 일단 EX를 발동만 하면 역상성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확률로 슌을 커트해낼 수 있을 정도였거든요. 다른 딜러들은 말할 것도 없죠. 실제로 제가 메인으로 사용한 사람인데요. 물론 당시에 슌업진이었던 이유도 좀 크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보면 완전 성능캐인 것 같은데 왜 안 쓸까요? 몇 가지 문제가 있어서인데요. 일단 화력이 엄청나게 센 건 맞는데 제대로 쓸 곳이 없습니다. 사실 화력 포텐셜 자체는 헤세드 토먼트 난이도에서조차 골리앗 제외하고 잡졸은 치명타 없이도 한 방에 쓸어 담을 수 있을 정도로 강하거든요. 심지어 치명타가 터지면 골리앗도 얄짤없이 한 방입니다. 그런데 이건 토먼트나 되니까 의미가 있는 거지 인세인까지는 어차피 체리노, 모모이의 화력으로도 충분한 데다가 노노미한테는 화력 이전에 심각한 문제가 있죠. 네, 바로 미스미스미. 노노미의 명중 수치가 겨우 99에 불과해서 일어나는 일인데요. 사실 이건 기관총 계열 전반의 문제이긴 합니다. 다만 카즈사 같은 장갑 착용자도 아니고 스킬의 히트수까지 낮기 때문에 노노미가 더 두드러져 보이는 거죠. 실제로 헤세드에 등장하는 적들을 기준으로 하면 2타 전부 빗나갈 확률이 1.7% 혹은 9.7% 정도인데요. 1.7%는 그래도 참을만 하지만 거의 10%에 가까운 오토마타의 회피율은 무시하기 힘듭니다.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를 쓸어버려야 되기 때문이죠. 10마리 대상으로 사용하면 평균 한 마리가 미스가 뜬다는 소리예요. 리트하기 딱 좋은 상황이죠. 반면에 체리노의 경우에는 명중 수치 자체는 노노미와 거의 비슷하지만 EX 스킬이 4타짜리 스킬이기 때문에 적어도 빗나가는 문제에서는 노노미보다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심지어 비교 대상인 캐릭터들, 그 중에서 모모이는 코스트가 3으로 가벼운 편이고요. 체리노는 동일하긴 해도 코스트 증가 효과 등 다재다능해서 훨씬 선호도가 높죠. 여기다 설상가상 모모이나 체리노에 비해서 부족한 생존력으로 인해서 상위 난이도의 헤세드에서는 생존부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결국 설계 자체는 괜찮은데 그 설계를 알맞게 쓸 곳이 없는 거죠. 그리고 거의 언급 안 했던 서브 스킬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하자면 사실 상당히 애매한 스킬입니다. 그래서 따로 이야기하는 거고요. 의도 자체는 아무래도 초반부터 중장갑의 대형적들이 많고 이 녀석들이 체력도 높은 편이다 보니까 광역기에 쓸려나가지 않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그래서 조건부 추가 피해를 줘서 안정적인 광역딜을 뿌릴 수 있게끔 해주겠다, 이런 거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수치가 상당히 애매한데요. 블루아카이브의 서브 스킬에 붙은 추가 피해는 히트할 때마다 적용이 되는데 다행히 평타는 여러 발을 쏘기 때문에 적용됐을 때는 꽤 준수하지만요. EX 스킬의 경우에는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했듯 고작 두 번 히트합니다. 결국 대형이라는 조건을 맞춘다고 해도 EX 스킬을 사용했을 때 서브 스킬로 더입힐 수 있는 피해는 고작 3% 정도밖에 안 돼요. 아무튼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노노미는 현재로서는 애용품만 좀 기다리고 있는 경향이 있죠. 이런 노노미를 살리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만약 현재 상태 그대로 총력전에서 접대를 해주려면 일단 헤세드처럼 화력 과잉이 일어나는 잔챙이들이 아닌 카이텐이나 페로로 혹은 새로 추가된 그레고리오처럼 딜을 오롯이 때려박을 수 있는 다수의 적들이 등장하는 총력전이어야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적들은 노노미의 공격 범위에 적당히 들어올 만큼 넓은 범위에 분산되어 있어야 하겠죠. 너무 좁게 뭉치거나 하면 아루가 결국 카이텐을 평정했던 것처럼 이올이나 준코 같은 애들이 더 유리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중장갑의 회피가 낮아야 됩니다. 대형이면 더 좋겠지만 아님 말고요. 그 외에는 대결전 같은 컨텐츠가 좀 더 일찍 도입됐다면 노노미의 경쟁력이 아직 충분할 시기쯤에서 중장갑 카이텐이나 페로로지라에서 메인급으로 활용됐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은 캐릭터들이 나와버렸죠. 하다못해 서비스 초반에 대형 사이즈의 중장갑 총력전 보스 같은 게 있었으면 막강한 스킬 세트을 앞세워서 토템 딜러로라도 고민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사실 이 스킬 세트이 좋은 편이라 단일 딜러가 아닌 게 조금 아쉬운 편이거든요. 만약에 EX 스킬이 네루처럼 엄청나게 다단히트를 하는 스킬이었고 서브 스킬의 조건도 초대형이었다면 이올이랑 경쟁하는 관통 대표 총력전 딜러로 출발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애초에 그렇게 설계할 리가 없었겠지만요. 그럼 애용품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노노미의 단점을 개선한다면 명중 수치가 오르는 게 좋겠지만요. 고점을 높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공격력이나 치명 데미지가 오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헤세드에서는 생존력 때문에라도 쓰기 힘들기도 하고요. 신규 컨텐츠를 내다봐야 할 처지이다 보니까 더 그러한 경향이 있죠. 애용품으로 강화되는 기본 스킬에다가 명중 수치 상승을 추가하는 것도 생각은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까지의 블루아카이브 규칙상 명중 수치는 비율로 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기본 명중 수치가 낮은 노노미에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명중 수치를 줄 거면 앞서 이야기한 기본 수치가 명중 수치 상승으로 배정되는 게 훨씬 낫죠. 결국 기본 스킬 강화는 공격력 상승 수치가 더 늘어난다거나 혹은 치명 데미지 또는 관통 특효처럼 화력이 더 증가하는 게 추가되는 게 평범하게 생각하면 정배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마음에 드는 회사 관계자시라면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